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묘적산에 위치한 묘적사는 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한 천년고찰입니다. 숲 사이로 쐬어드는 햇살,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묘적사에서 단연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나무를 깎거나 다듬지 않고 태초의 모습 그대로의 기둥을 사용한 전각들입니다. 투박스러우면서도 정감이 느껴지는 기둥들 사이 툇마루에 앉아봅니다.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숲 사이에 내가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곱게 다듬지 않아도 오히려 울퉁불퉁한 것이 더 멋지게 보일 것을 미리 알아채신 우리 선조님들의 안목에 새삼 놀라게 됩니다.